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어, 더키원에서 제일 최근에 출시한 tenkeyless Ducky One 투입니다, 여러분. Ducky One 투 키보드라고 이제 이게 어, 제일 최근에 출시한 거예요. 더키원 티케이엘, 어, 뭐 seamless, 뭐 스카이라인 피비티, 이, 이, 이중사출 영문, 저소음 적축, 어, 축은 여러 개가 있는데 좀 저소음 적축이 워낙 어, 이제 쉽게 말해서 인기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구매한 게 아니고, 여러분 이거 중고입니다. 어. 이거를 여러분 중, 새 거예요. 새 건데 제가 중고로 구입을 했습니다. 왜냐면 웬만해서는 제가 이거를 새 거로 사는데, 이거 여러분 제가 또 살라고 산 게 아닙니다. 이 키보드를 여러분 제가 갖고 싶어서 중고로 산 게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파, 아, 열어보시면 알겠죠. 무슨 열어볼게요. 연 다음 설명해 드릴게요. 이걸 왜 샀냐, 내가 중고로. 원래 전부 다 저는 어, 카드로 그냥 보통 현금으로 사는데, 후원 안 받는 제품들은 현금이란다. 이제 카드로 사는데 요거 때문에 샀습니다. 요거. 야, 이 키캡. 야, 이게 여러분 뭐냐면 크림치즈 키캡이란 건데, 이게 엠스톤에서 여러분 이제 출시를 한 거예요. 엠스톤에서 이제 출시를 했다가 이 키캡은 단종돼서 이제 못 구합니다. 근데 이 키캡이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라, 그래서 이거 검색하는데 파는 사람도 진짜 한 달에 한 번꼴 있을까 말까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근데 이 키보드 파시는 분이 이 키캡, 원래 키캡은 이제 빼가지고 뭐 다른 데 쓴다 해가지고 요 키캡이라서 하면 세트로 무조건 판대. 나가 제가 키캡만 못 삽니까 물어보는데 키캡만은 안 되고 무조건 같이 판대요. 어, 이 키보드랑. 어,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이 키캡 때문에 이 키보드를 샀습니다, 여러분. 야, <laughs> 무슨 새 거예요, 새 거. 근데 그분이 새 거라더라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하긴 했는데, 야, 근데 이 키캡 때문에 키보드를 이왕 산 거 여러분, 여러분 리뷰를 합시다. 근데 이 키보드 좋은 키보드겠죠, 당연히. 좋습니다. 어. 뭐 이게 보시면 이제 뭐 단자, 근데 이거는 여러분 안 꺼낼게요. 얘네들 어차피 엘이디가 없습니다. 어, 엘이디 없는 키보드이기 때문에 그냥 키보드만 봅시다. 어, 자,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한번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야, 우선은 야, 이 키캡 진짜 예쁘다, 여러분. 야, 내가 진짜 이 키캡 한번 구해볼게라고 키보드를 사다니. 야, 이 키캡 여러분 블루치즈 키캡이라 해서 엠스톤에서 어 이제 잠시 판매하다가 바로 그냥 다 품절돼가지고 이제 못 구해요. 어, 그래서 이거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키캡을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서 어, 이거 구하러 키보드를 샀는데 이 키보드 여러분 새로 나온 거네, 더키원에서. 야, 이게 더키원 키보드는 역시나 뭐 믿고 사는 더키원이잖아요. 진짜. 야, 디자인이 엄청나게 잘 빠졌네. 제가 그럼 더키원 키보드 tenkeyless를 뭐, 어, tenkeyless부터 해서 뭐 파란 색깔부터 해서 이제 신제품은 다 했습니다. 요것만 안 했었네. 근데, 야, 이게 역대급으로 프레임이, 어, 예쁘네요. 저번에 리뷰했던 더키원 키보드 십만 원짜리보다 훨씬 더 예쁩니다, 얘가. 근데, 어.
원래 요 놈이 어떻게 생기먹은 놈이냐? 아, 우선 보고 가시죠, 여러분. 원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생긴 놈이에요. 야, 원래 요렇게 생긴 놈인데, 원래 키캡이 여러분, 이 키캡이 아니라 저 키캡인데, 저 키캡을 이제 이거 구매하신 분이 뭐 다른 데 쓰셨는가? 아, 이걸 끼워놨더라고. 근데 원래 키캡은 또 안 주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렇게 주더라고. 그래서 요것만 저는 받았습니다. 어, 원래는 음, 요렇게 생긴 놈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아, 이거는 키캡을 바꾼 겁니다. 아, 우선은 야, 진짜 아, 이 키캡 너무 갖고 싶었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야, 너무 너무 예쁜 거야. 이게 여러분 또 닌자 측면, 어, 측면 키캡 빠바방. 야, 이게 위에 각인되어 있는 것도 팔았었고 닌자 키캡으로 팔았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위에 각인된 것 말고 닌자 측면 블루치즈 키캡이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그랬는데, 야, 우선은 어, 뭐 기대를 저버리지 않군요. 어, 정말 예쁩니다. 아, 제가 본 피비디 키캡 중에서 여러분 제일 예쁘네요. 어. 뭐 더키 키캡 여러분 좋죠. 은각 키캡도 예쁘고 좋긴 한데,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뭐 이제 케이 육의 이제 닌자 저거 보시면 이제 요런 키캡 있죠, 여러분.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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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더키 키캡 얘도 정말 좋아요. 어, 얘도 정말 좋고 예쁘긴 한데 얘 색깔은 좀 배율이 좀 뭐 그렇잖아. 근데 아, 얘도 정말 예쁘네요. 자, 여러분 가까이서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이야, 이 뭐 퀄리티가 뭐, 와, 따마 엄청나게 예쁘죠. 어. 그리고 이 더키원 상판이, 아, 디자인이 좀 다릅니다. 일반적인 이렇게 보시면 클래식처럼 보이잖아요. 아닙니다. 보시면 요 안쪽 라인이 여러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와, 그리고 제가 늘 칭찬하지만 디테민, 야, 진짜 하체는 여러분 모든 키보드 다 틀어, 더 통틀어서 더키원이 그냥 짱입니다. 이 고급진과 마감, 내구성, 야, 이거 어떻게 따라올 거니? 어, 한마디로 제가 늘 말하지만 하체 미인은 어, 더키가 최고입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선도 이렇게 어, 탈장 형식이고 일로 뺄 수도 있고 절로 뺄 수도 있고, 어, 선은 이게 또 여러분, 야, C타입이네. 이게 또 C타입, C타입, 어, C타입으로 바뀌었네요. 와, 그 다음에 또 앞 뒤쪽에 보시면 더키원이네요. 뭐 더키원 투라고 이런 식으로, 야, 간지나게 적혀 있군요. 그래서 이렇게 봐도 여러분, 아, 정말 예쁩니다. 디자인이 일반적인 클래식 타입이랑 다르게 금형이 엄청나게 복잡하게 나왔는데, 아, 정말 고급지고 예뻐 보이고 엄청나게 예쁘네요. 야, 이 키보드 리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아, 정말 예쁘다. 어. 뒤에 보시면 이 탈, 이제, 어, 높낮이, 예, 이 단으로, 야, 이 단으로 잘 되어 있죠. 거의 대키보드 저리 가라 이런 식으로 이 부, 이 단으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좀 얇죠? 어, 얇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우선 키캡은 닌자 키캡. 야, 그래, 이 키캡 여러분 정말 부들부들하네요. 키캡 퀄리티가 엄청나게 좋, 좋네요, 이게. 근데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키캡 진짜. 야, 정말 사기 잘했네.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음, 저소음 적축입니다. 어, 야, 저소음 적축이 어, 엘이디 없는 검은 색깔도 있네요. 전 알지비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저는 이 저소음 적축을 리뷰를 잘 안 해가지고, 근데 아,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 어, 처음 봤다. 어.
저는 알지비를 그때 한번 쳐보고, 근데 이게 검은 색깔로 되어 있는 단색깔은 안 쳐봤는데 한번 쳐봐야겠네요. 여기는 엘이디가 없, 없습니다. 더키 키보드는 엘이디가 이게 없는 키보드가 있고 있는 키보드가 있어요. 근데 얘는 없, 없네요. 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요놈 가격 얼마냐? 여러분, 요놈 가격은 얼마냐면 다나와 최저가를 하시면 십이만 원 정도 합니다. 어, 십이만 원. 근데 저소음 적축만 만 원 더 비싸요. 어, 십삼만 원 정도 합니다. 저소음 적축은 한마디로 만 원 더 비싸죠. 어, 원래 저소음 보통 이제 새로 나온 축들이 한마디로 만 원씩 더 비싸요. 뭐 저소음 흑축, 뭐 저소음 적축, 아니면 뭐 체리 은축 이런 것들이 보통 이제 키보드에서 어, 이제 만 원 정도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와, 진짜 좋다. 한번 이거는 뭐 다른 거는 엘이디 리뷰할 게 없으니까 저희가 한번 타건 타건 느낌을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야, 우선은 뭐 저소음 적축, 아, 정말 근데 이게 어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저는 솔직히 저소음 적축 여러분 그렇게 그닥 안 좋아해요. 어 왜냐면 저는 도, 이게 더키 키보드라면 이 메탈 봉합판에다가 엄청나게 좋은 키보드입니다. 근데 요즘에 저는 조금 뭐 도마 써는 이제 도마 느낌이 나는 도마 키보드를 따다닥딱딱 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우선은 너무 쉽게 말해서 조금 얘가 치는 맛이 진짜 얼핏 잘못 느껴버리면 이게 membrane 같거든요. Membrane. 근데 제가 여러분 이거 덕 이제 저소음 적축 이거 알지비, 알지비랑 일반적인 단색 엘이디 축 두 개 다 쳐봤는데 제 느낌은 여러분 알지비보다 이거 있죠 여러분, 그 단색깔 검은색으로 된 거, 요 축들이 확연하게 타건감이 좋습니다. 그건 체리축은 다 마찬가지. 체리축 여러분 알지비 적축도 있고 이제 검은색 적축도 있죠. 근데 검은색 한번 저렇게 단색깔 이렇게 체리축들이 훨씬 더 타건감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커스텀 키보드에 다 검은색을 쓰나? 어, 근데 이상하게 저는 어, 그렇게 느껴지네요.
여기에다 풀 윤활 한 다음에 스프링을 조금 더 높은 걸로 바꾸면 아 정말 재밌는 타건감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요거 말고 그럼 저희가 저소음 흑축을 나중에 한번 구매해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서, 저소음 흑축 들어가는 키보드가 몇 개 없어요. 더키원에도 저소음 흑축은 없어요. 한마디로 바빌로에 있을라나? 한마디로 저소음 흑축은 조금 재밌을 것 같은데 저소음 적축은 너무 조금 뭐 재미가 없지 않냐. 한마디로 키압이 조금만 더 높았으면 조금 더 나았을 것 같긴 한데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근데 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근데 이 축이 요즘에 그렇게 유행을 많이 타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데요. 어, 왜냐면 뭐 조용하잖아. 어, 진짜 조용합니다, 여러분. 이거 뭐 치는 막 치는 뭐 소리도 거의 안 들려요. 지금 제가 에이에스엠을 녹화했는데 타건음을 저기 또 들릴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렇게 마이크가 좋으니까 들리기야 들리겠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말아봤습니다. 자, 요건 여러분 제가 이제 블루치즈 키캡, 요 키캡을 여러분 제가 빼가지고 다른 데 끼울 거라서 이거 이 키보드를 구매하긴 했는데, 요 키보드는 나중에 제가 뭐 또 경품으로 드릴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다시 팔 수가 없겠네. <laughs> 키캡이 없으니까. 음. 자, 어, 이렇게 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여러분 더키원, 어, 이거는 뭐 제가 늘 말하지만 더키원 키보드는 뭐 믿고 사는 더키원입니다. 더키원 키보드는 stabilizer, 이건 제가 굳이 말 안 할게요, 여러분. 어, 얘네들은 스피, stabilizer, 어, 그냥 통울림도 없어요. 그냥 얘네들은 신기하게. 키보드 자체가 그냥 그냥 이게 흡음재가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그냥 통울림도 거의 아예 없고 모든 키보드 다 그래. 얘네들 라인업들이 한마디로 stabilizer 잡소리 한 게 없고 전부 다 좋습니다. 어. 근데 개인 취향 차이지. 저는 솔직히 뭐 지금 사라고 하면 저는 이제 알지비를 좋아하기 때문에 솔직히 커세어나 레이저를 좋아하지만 뭐, 뭐 쉽게 말해서 다른 뭐 필코나 쉽게 말해서 레오폴드 제품 좋아하시는 분은 솔직히 저는 그 제품들보다는 더키원 제품들이 훨씬 더 퀄리티가 있고 이게 말해서 마감 같은 게 전 더 좋게 느껴지네요. 이상하게. 어, 제가 써본 결과로는 그렇습니다. 어. 더키원은 어, 믿고 사는 더키원입니다. 어, 더키원은 절대 사도 한마디로 돈 아까운 키보드 안 아까운 키보드 한 개니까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구매하셔도 괜찮은 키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뭐 구독자분들 중에서 여러분 더키원 음각 키캡, 블루치즈 키캡이나 아니면 검은색 키캡, 음각 키캡 중에서 어, 혹시나 들고 계신 분 중에 파실 분 있으면 어, 제 메일로 <laughs> 연락 좀 주세요, 여러분. 그, 아, 그 키캡 도대, 도대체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겠어. 어. 자, 그럼 더키원 이제 라인업들은 제가 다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신제품은 거의 다 했습니다. 안 한 게 없네요. 뭐 축 다, 축은 안 했지만, 뭐 축은 전부 다 안 했지만, 뭐 라인업들은 나온 건 우선 신제품은 거의 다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여러분 더키원 이제 신제품 나올 때 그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 다음 어, 더키원 신제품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음각 키캡 도대체 어디서 구하지, 근데? 요 키캡 말고. 와, 더키원 음각 키캡. 와, 블루치즈. 너, 너무 하고 싶다, 근데 그것도. 아.